빌립보 교회는 마게도냐의 첫 성이라고 불리우는 빌립보에 세워진 교회이지요. 오늘날 지명으로 말하자면은 유럽에 세워진 첫 번째 교회가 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로마를 통하여 세계로 뻗어나가는데 교두보가 되었던 중요한 교회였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사역을 기도로뿐만이 아니라 재정적으로도 힘껏 도왔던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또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그 교회에서 가장 신임을 받고 있었던, 그 교회에서도 없어서는 안 되는 귀한 일꾼이었던 에바브로디도를 직접 바울에게 직접 보내서 바울을 돌보게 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했던 교회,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하나님께 감사한 조건이 많았던 교회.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첫날부터 변함없이 하나님을 섬겼던 교회, 주의 종 바울을 끝까지 섬기며 도우며 함께 동역하였던 교회, 그리고 주의 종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을 그래서 감동시킨 교회. 바울은 그들을 향하여서 나의 기쁨이요 나의 면류관이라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었던 성도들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었고, 그리고 이것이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빌립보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빌립보 교회에 훌륭한 성도가 있었지요. 그가 바로 에바브로디도였습니다. 훌륭한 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훌륭한 성도 에바브로디도가 있은 건지, 아니면 훌륭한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성도들이 그 교회에 많이 있어서 훌륭한 교회가 되었는지 그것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이것은 서로가 연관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훌륭한 교회가 훌륭한 성도를 만들고 훌륭한 성도가 훌륭한 교회를 만들겠지요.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이렇게 훌륭한 성도들이 함께 모인 곳, 이것이 교회지요. 그러므로 좋은 교회란 좋은 성도들이 모인 곳입니다. 건강한 교회란 건강한 신앙을 가진 성도들이 함께 모인 곳입니다. 비전이 있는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비전을 함께 나누는 성도들이 함께 모인 곳, 이것이 비전이 있는 교회지요.
훌륭한 빌립보 교회에 있었던 훌륭한 성도 에바브로디도, 우리는 이 시간 잠시 그의 신앙의 성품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그가 얼마나 훌륭한 성도였는가를 살펴보기 위함이 아니지요. 우리 모두가 그의 모습을 통해서 신앙적인 도전을 받기 위함입니다. 그가 우리들의 신앙의 좋은 롤 모델이 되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의 신앙을 보면서 우리가 도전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새로 직분을 받으시는 분들에게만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에바브로의 신앙의 모습을 보면서, 그의 자세를 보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큰 은혜와 도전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에바브로 디도와 같은 좋은 성도들이 많이 있는 좋은 교회를 계속해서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바브로 디도는 주의 일을 위하여 충성으로 헌신하였던 자였습니다. 에바브로 디도는요, 본문 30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일로 인해서 거의 죽을 뻔하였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로 디도는 그리스도의 일을 감당하다가 이렇게 정말 죽음까지 가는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었다, 그 말씀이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일이라면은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을 따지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일이라면은, 하나님의 일이라면, 교회의 일이라면 불이익을 감수하고라도 어려움과 역경을 극복하면서 그 일을 감당하려고 애를 썼던 그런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에바브로의 이러한 태도는요, 주인을 태우고 적진을 향하여 달려가는 말을 연상케 합니다. 그 말이 막 적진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막 화살이 날려오고, 그리고 칼이 있는데도, 자기가 죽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인이 달리라니까 그냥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주인의 명령에 순종하는, 자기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충성스러운 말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도 이러한 충성스러운 모습을, 그런 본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적이 있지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다음과 같이 기도하였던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내가 원하는 대로 마옵시고, 하나님 원하는 뜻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때때로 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나 감수하겠습니다. 그런 기도 아닙니까? 주의 일을 위하여 끝까지 순종하고 헌신하시는 주의 선한 일꾼들이 모두 되시기를 바라고, 그래서 좋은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성도들이 많은 우리 좋은 Arcola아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그는 주의 종 바울을 극진히 도왔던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그를 가리켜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형제다, 나의 동역자다, 나의 전우다, 그리고 내가 쓸 것을 공급한 일꾼이다. 그렇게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로디도에 관한 이야기들을 가만 읽어보면은요, 그 이야기 가운데 에바브로디도는 참 능력이 있었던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능력이 없지는 않았겠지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그의 능력이 아니라 그가 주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는 항상 열린 마음, 열린 자세를 가졌다, 이 말입니다. 저는 그것을 영어로 availability라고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ability가 아니라 availability라고 하는 거예요. ability는 능력을 얘기하고 있죠. 그러나 available 하다는 하는 얘기는 항상 섬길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런 얘기죠. 하나님께서 이 일을 누가 할꼬 그렇게 얘기하면은 주님, I'm available. 내가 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면 저를 사용하세요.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에 나귀를 타고 가시는데 그 나귀를 가지고 오라 그랬어요. 주님께서 필요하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라 그러니까 주님 쓰시면 여기 나귀 여기 있습니다. 그게 내어드리는 것이죠. 주님께서 무슨 일을 하실 때, 교회가 무슨 일이 필요할 때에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써주십시오. 주님, 여기에 물질이 있습니다. 여기에 나의 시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나의 재능이 있습니다. 주님, these are available for you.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다 available 하신 것입니다. 원하시는 대로 쓰세요. 그런 자세죠. 에바브로디도가 그러한 자세를 가졌다고 하는 것이에요. 저는 다음과 같은 찬송을 부를 때마다 마음이 벅차옴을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찬송가 가사 가운데 내가 누구를 보낼꼬, 내가 누구를 보낼꼬, Whom shall I send? 그러니까 이런 찬송을 하지. Here I am, Lord. Is it I, Lord? 여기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I'm available. 주님, 나 쓰시고자 하시는 거 맞지요? 나 맞지요? Is it I, Lord?
내가 주님께서 꿈에서 환상으로 나를 필요하시다는 사실을 제가 들었습니다. 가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저는 약합니다. 나를 인도해 주셔야 되겠죠. If you lead me. 그리고 I will hold your people in my heart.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내 가슴에 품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찬송 아닙니까? 에바브로디도는 하나님이 필요하실 때, 교회가 필요할 때, 그리고 또 사역자인 바울이 필요할 때 자기 자신의 모든 것들을 I'm available. 내가 여기 있습니다. Is it I, Lord? 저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언제든지 말씀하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자세를 가졌던 충성스러운 일꾼이었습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일이라면, 교회의 일이라면 나 자신을 내어드릴 수 있고 나의 모든 것들을 내어드릴 수 있는 available한 충성스러운 성도들이 되어서, 좋은 성도들이 되어서 좋은 교회를 이루어 가실 수 있는 우리 복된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로 그는 자기보다 남을 먼저 생각했던 자였습니다. 본문 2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는 여러분 모두를 그리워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지금 빌립보 교회가 가장 중요한 중에 일꾼인 에바브로디도를 바울에게 보냈잖아요. 바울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몰라요. 바울이 그때 옥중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에바브로디도가 아마 병에 걸린 것 같아요. 굉장히 심한 병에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이 기도하고 본인이 기도하고 해서 이제 병이 낫게 되었어요. 그런데 에바브로디도가 무슨 얘기를 들었냐? 그 얘기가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몰랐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빌립보 교인들이 에바브로디도가 병에 들어서 아프게 되어서 참 고생했다는 얘기를, 고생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바브로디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내가 아프다는 사실을 알고서 걱정할까봐 에바브로디도가 걱정하는 거예요. 복잡하지 않죠? 에바브로디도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참으로 아름다운 신앙의 성품을 가졌지요. 이기적인 마음이 아니라 남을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어요. 자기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남을 걱정해주는 그러한 배려하는 마음을 가졌어요.
천국과 지옥의 차이가 무엇이냐? 뭐 전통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를 드는 그런 예입니다만은, 천국은 남을 먼저 배려해 주는 것이고, 그래서 모두가 배려받는 곳이고, 지옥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만 챙기다 보니까 서로가 분란과 다툼이 있는 곳이고, 그런 것이 천국과 지옥이라고 우리가 듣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가 천국이 되는 것, 가정이 천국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가 천국이 되는 것은 서로를 배려할 때에, 서로를 배려할 때에 천국이 되는 것이고, 서로를 배려하지 않고 나를 자꾸만 세우려고 할 때 거기에 시기와 미움과 다툼이 일어나게 되는 지옥이 되는 것이죠. 영어 표현 가운데 after you 라는 말이 있잖아요. 당신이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당신 다음에 내가 하겠습니다. 그런 양보인데요. 어떤 사람들은 그 말을 잘못해가지고요, 너는 나 다음에 해, 뭐 그렇게 해석을 한다고 하기도 합니다. After you가 그게 아니죠. 양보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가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를 이해해주고 또 서로를 돌봐주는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를 계속해서 이루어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것은 성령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으로 묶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을 힘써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넷째로, 에바브로디도는 남들이 하지 못하는 부분을 말없이 자기가 채워넣는 심정으로 일했던 일꾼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 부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에바브로디도에 관한 묘사 가운데 이 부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쉽게 얘기를 해서 숫자적으로 만약에 표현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원하시는 기대치가 아마 10이라고 한번 생각해보고, 목회자인 바울이 빌립보 교회와 교인들에게 생각하고 기대하는 기대치가 한 10쯤이라고 우리가 한번 가정을 한다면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열심으로 정말 헌신하고 노력하지만은 그러나 부족한 면이 왜 없겠어요? 교회마다 부족한 면이 왜 없겠어요? 빌립보 교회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하시는 그 기대치보다 조금 못한 부분이 있었을 것 같아요. 바울이 생각하는 기대치보다 조금 못한 부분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것이 만약에 7이라고 해도 좋고 8이라고 해도 좋고 둘이나 셋은 모자라지 않았겠는가. 그런데 에바브로디도는 어떤 자세로 일했는고 하니, 그 모자라는 부분들을 자기가 아무도 알지도 못하고 하기 싫어하는 그 부분들을 본인이 채우려고 노력했던 사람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본인이 채우려고 노력했다. 얼마나 감사한지 말이죠. 얼마나 훌륭한지요.
물론 우리 교회에 그러한 자세로 교회를 사랑하며 섬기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 구석구석을 자기 집 돌보듯이 세심하게 돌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채우려고 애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저는 그런 면에서 참 행복한 목사입니다. 귀한 시간과 물질로 봉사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재능으로 봉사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는 이런 분들의 사랑과 수고에 힘입어서 점점 더 든든히 세워져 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부족한 면이 조금은 있겠지요. 어떤 부분이 아쉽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에 대해서 불평하기보다는 그것을 채우려고 노력할 수 있는, 먼저 내가 채우려고 노력할 수 있는, 이름도 빛도 없이 그것을 채우려고 노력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리겠다고 하는 그 같은 간절한 마음으로 가지신 좋은 성도들이 많이 배출되는 우리 좋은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로, 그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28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바울이 내가 서둘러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당신들에게 보내겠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를 보고서, 에바브로디도를 보고서 너무 좋아할 것을 생각하니까 지금 내가 있는 불편한 것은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불편한 것 감수할 수 있어. 당신들이 교인들이 좋아하는 그 모습을 생각하니까 내가 마음에 기뻐. 그래서 그를 빨리 보낸다. 에바브로디도는 이렇게 바울에게도 귀중히 여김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교인들에게도 사랑과 귀중히 여김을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모든 교회의 성도님들, 장로님들을 비롯해서 일반 모든 교인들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모두를 사랑할 뿐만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신앙의 덕을 끼치며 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그 같은 교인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훌륭하다고 칭찬해주고 귀하다고 해주는 그와 같은 분들, 우리 그런 교인들이 가득한 복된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섯 번째로 마지막입니다. 주의 종 바울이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주의 종 바울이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그는 병이 나서 죽을 뻔하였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병이 나서 죽을 뻔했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고쳐주셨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나에게 근심이 겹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에바브로디도를 고쳐주셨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얼마나 에바브로디도를 사랑하였다고 하는 건 그런 증거가 되지요. 그가 병들어 죽게 되자 바울은 아마 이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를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그의 병을 고쳐주셔서 나의 근심을 덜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를 고쳐주는 것이 하나님 곧 나를 고쳐주는 것입니다. 목회자가 진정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해 줄 수 있는 성도는요, 신앙생활에 성공한 성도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목회자가 생각할 때 그 성도의 문제가 곧 나의 문제이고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시는 것이 곧 나를 축복하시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간절히 그를 위해서 기도가 저절로 나오는 성도, 그 성도가 참 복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에바브로디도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교회 창립 30주년을 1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Arcola아 교회가 빌립보 교회처럼 계속하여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여가는 힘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귀한 주의 일꾼들이 많이 배출되는, 아니 우리 교회 모든 교인들이 그를 따라서 그와 같은 신앙의 성품을 가진 좋은 일꾼들이 가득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면서 다음과 같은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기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31년 전에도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선한 일을 시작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날에 이르기까지 그 일을 완성하실 것입니다. 나는 이것을 확신합니다. 31년 전에 귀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귀한 꿈과 비전이 있어서 뜻이 계셔서 우리 교회를 세우셨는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여 주시는, 우리를 통해서 주의 일을 펼치시는 놀라운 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교회 표어가 좋은 교회, 좋은 성도입니다. 좋은 교회, 좋은 성도. 참 간단한 표어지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네. 그리고 밑에 있는 저 이미지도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만 넘버원 참 좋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네.
그 표에 대해서 제가 다음과 같은 Arcola 칼럼에 글을 썼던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교회라는 말 앞에 좋은이라는 형용사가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본래 교회는 다 좋은, 귀하고 좋고 귀한 곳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피로 값주시고 사신 곳이고 그리스도께서 친히 교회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도라는 말 자체도 너무나 좋고 귀한 것이기 때문에 사실 그 말 앞에 좋은이라는 형용사가 필요한 것은 아니지요. 우리 Arcola 교회가 본래 교회의 모습을 잘 간직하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 풍조에 의해서 변질되는 교회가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교회, 하나님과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연륜만 쌓아져가는 그와 같은 교회가 아니라 우리 교회가 30년 됐다, 40년 됐다, 50년 됐다 이걸 자랑하는 교회가 아니라 점점 더 성숙하여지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물론 이런 좋은 교회에서 좋은 성도들이 만들어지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그러나 동시에 좋은 성도들이 좋은 교회를 만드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우리 좋은 성도가 되어야 되겠죠. 다른 사람들이 좋은 성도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임직 받으시는 분들 좋은 성도 되세요. 그게 아니에요. 나 자신이 먼저 좋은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되길 위해서 노력하는 성도들이 많을 때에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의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충성된 사자, 충성된 교회, 충성된 성도는 그를 보내신 이 하나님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 얼마나 덥습니까? 태양볕 아닙니까? 그런데 그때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니라. 창립 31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좋은 교회의 빌립보 교회처럼 좋은 교회의 모습을 계속 이어가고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좋은 성도였던 에바브로디도처럼 좋은 성도들이 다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며 하나님의 마음에 꼭 합하여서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고 축복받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귀중히 여김을 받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